즐겁고 편안한 라이딩 위한 사이클링 반바지. 여러분, X-TIGER 남성용 사이클링 속옷 반바지를 소개할게요. 이 반바지는 장거리 라이딩에 딱이에요. 젤 패딩 덕분에 편안함이 쭉쭉 올라가고 실리콘 다리 그립으로 미끄러지지 않아서 걱정 없어요. 통기성도 좋아서 땀에도 걱정 없답니다. 사이즈는 실제와 딱 맞으니 참고하세요. 저는 엑셀로 주문했는데 완전 편했어요. 가격도 괜찮고 기능은 더 말할 필요가 없죠. 자전거 타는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. 여러분, X-TIGER 남성용 사이클링 반바지를 소개할게요. 이 반바지는 파이브디 젤 패딩 덕분에 자전거 탈 때 완전 편안해요. 라이크라 소재로 통기성도 뛰어나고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. 특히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서 야외 라이딩할 때 피부 걱정 없답니다. 그리고 뒷주머니가 있어 필수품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요. 사이즈는 평소보다 조금 크다고 하니 구매 전 꼭 체크하세요. 가격 대비 가성비도 최고라서 자전거 애호가들에게 강추하는 아이템이에요. 진짜 멋진 라이딩을 위해 하나 장만해보세요. 여러분, X-TIGER 사이클링 속옷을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정말 편안하고 통기성이 좋아서 자전거 타는데 딱이에요. 젤 패드가 충격을 잘 흡수해줘서 장시간 라이딩도 문제 없답니다. 허리띠도 탄성이 좋아서 착용감이 굉장히 편해요. 땀방지 기능이 있어서 더운 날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고 빠른 건조로 언제든지 신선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사이즈는 일반적인 크기로 선택하면 되고 저처럼 엠 사이즈를 입으면 아주 잘 맞더라고요. 추천합니다.